와우! 고잉 메리오! 나가라, 고잉 메리오! 고잉 메리오! 나가라! 어이! 어, 살았다. <laughs> 자, 우리 대장도 자, 구했고, 그리고 저 누구야? 황제 의 어, 황제의 또 다른 아들 맞죠? w e 죽이는구만 진짜. 저 새끼다, 저 새끼. 그죠? g e t m e o u t o f h e r e 이슬람군들 거기서서 뭐해? 나 여기서 잡을 수 없다고 빨리 내버리죠. Leader, yes, the e m p r s s n 황제의 아들이죠, 예, c o m 장군. 멍청이, 그죠? 자네 승리라네. 자네가 영광을 찾아야겠나. 저 멍청이의 문을 열어주게. 니벤토는이니트토 이벤트는 이벤트는 이벤트지 이벤트는 는 요크로 는이 했다 콤도스는 안전했고 오스왈드는 위험했다 나는 신에게 기도했다 이 끔찍한 피로 물든 이 행위들의 끝을 보여달라고 제발 끝나게 해달라고 나는 우리 데, 아 나는 커맨드 바탈리안에 대해서 그가 왜꾹 참고 있는지 그리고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왜 피를 우리는 쏟, 쏟게 해야 할수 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조금씩 깨닫기 시작했다 한번 끝나고 보죠. Governor, I bring before you Oswald, King of the Britons. He has renounced this rebellion. 요우드 왕이죠? u o a d 뭐 바비디 부 비디 부제뭐 뭐라고? 뭐 이름이 뭐라 그랬죠? 뭐? 보드카 아닌데 All we ask is that my people are treated with fairness Treated as equals 이제 오스월드 왕이 얘기하죠 어, 두 나라를 동일하게 대해줬으면 좋겠다 So that all may live in peace So that we all May live in peace 스위치 뮤직 어디갔냐? 로바 로버톤 평화의 증표이다 이게 바로 황제의 평화의 증표다 너희 황제는 그래 우리 아빠지. 우리 아버지는 현명하고 공평하시다. This is the emperor's seal. 황제의 인장이 있다. Is a direct e x t e n s i o 이것은 바로 그의 의지와 로마의 힘을 보여주는 것이지. 일어나거라. Embrace me. 나한테 안겨라. <laughs> 오스월드왕 여기 너의 평화가 있다! 새끼야 어! 나한테 까불어 어! 이런 짐승같은 감히 나한테 보이나? 어? 보여? 니가 날 무시해서 생긴 일 말이야. 어때? 그렇게 날 무시하더니. 죽는 사람은 이제 오스월드 왕이죠? 자, 이게 바로 황제 지금 황제인자이거 그의 여의지다. 맙수사 파벌이 아니 우리 아버지를 죽인 게 아니야. 황제가 한 거야. 저 녀석들로부터 로마를 지켜야 돼. 무릎을 꿇어라이 개같은 놈들. 뭘 망설이냐! 내가 무릎 꿇으라 했잖아! 지금은 때가 아니야 부디카. 어? 어이 새끼도. 그기야그 그 노란 여자처럼 얘도 뭐야 얘도 신인가 보네 노란 여자처럼. 저거 봐 부디카한테 지금 뭐 운명을 운명을 부여했잖아 운명을. 사이꾼인가어돌 맞았네요. Red force the walls! Woohoo! Tonja is done! Saw that! Saw Close the gates! We must keep their army out at all costs! I'll take control here. You man the walls! Paris, mm -hmm. you need time. You need to keep these enemies out. 여기 남아있는 이제 로마 사람들을 최대한 도망갈 수 있게 그리고 시간을 벌어서 피해도 최소화하자 할수 있는 한 해보자 하는 거죠 공주 젖꼭지가 보일 것 같다 그러고요 아몇 회차냐고요? 이거 저 지금 4회차예요 4회차 네번네번째예요 <laughs> 여기서 한판 하나 본데? 라인 정렬하라 그러고 나는 이 밑으로 내려가는 거겠지 그러면? 좋아 자더 이상 혹시 경험치 올릴 거 없나 뭐 봐야겠다 다 찍었고 지금 더 찍을게 없고 단순 스킬 업그레이드도 다 찍었죠 이제 더이상 못찍어 찍을 <laughs> 더이상 찍을게 없고 글래디에이터 변경도 지금 뭐 뭐야 이게 글래디에이터 디폴트 다보클래스낫옛 펄처스 프레토리언 나 h a s 쳤어 아, 이거 돈 주고 사는 거야? 캐릭터로 돈 주고 사는 거네. 이건 멀티긴 한데, 혹시나 뭐 있나 받, 봤어요. 지금 백부장이죠. 백부장, 100부장? 백부장, 백인장. 그 지금으로 치면은 1 0 0명의 부하니까 보통 중대장급일 거예요. 자, 적들이 몰려오고 있으니까 최대한 방어를 해야겠죠 그리고 우리 시민들이 다 나갈 때까지 버텨야겠죠 난 여기서 뭐하는 거지? 자 타겟 타겟 어디냐 위에냐 아래냐인데 아래를 노립시다 그리고 나는, 여기서 뭘 하는 거지? 누가 오나? 뭘 뿌실 게 있나? 내가? 누가 성벽을 타고 올라오나? 아, 누가 성벽을 타고 올라오는구나? 저거 구만 저거. 이거랑. 자, 저 스커버 미! 얘네를 잡아야 되네. 그렇지. 하! 자, 아처스 커버맨 하! 밟로 밟아! 자, 솔져스 모브아웃! 사다리 또 올린다, 사다리. 사다리나 쳐내야겠다, 빨리. 저거 사다리 계속 올라오는데? 자, 필살기 한번 쓸게. 다 죽여버리겠어. 자, 아처스 커버미 하면 한 방에 해결될래나? 더블킬. 삭,삭,삭. 자 이거 이거 사다리 먼저. 사다리. 자쳐스커버미 사다리 첫 골리네. 자 이번에도 아래 계속 아래 공격해. 자, 아처스 커버미안 해야 되겠는데? 저걸 못 부시는 것 같은데? 내가, 쓰, 나한테 써버리니까, 이거를? 우우 대박. 사다리 떠올린다, 사다리. 사다리 발로 차. 발로 차. 발로 차. 또 저쪽에 올라오나? 올라오네. 사다리 발로 차. 아처스 커버미 하지 말고 싸워, 그냥. 됐어 도서 쪽에 도와주러 가자 이거 사다리 또올려네 올리고 꽂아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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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다시 창 챙기고 다 쓰는 거 아니야? 이거 몇개안 남았나? 다 썼네 이제 거의 사다리 내리고 사다리 필석이 바로 그냥 쓰고. 애들 숫자가 많으니까. 보내고, 보내고, 보내고. 어, 나이스. 핫! 삭! 치고! 한번 더, 한번 더 레전드 히트. 어, 뭐야? 아, 있던 모션 딱 치고, 쑤시고, 보 내고, 사다리 다 발로 차고. 돼지 돼지 나 쫓아와 일로와 돼지 나 쫓아와 일로와 컴컴컴 찌 찌뻐 오호 개 멋있다 아, 어제 고스트요 하다 말았죠. 우리 고스트는 다 됐나? 뭘 해야 되지? 이제 스탑 더 바바리안 어택, 바바리안 공격을 막으라는데, 내가 할수 있는 게 뭐가 있지? 아, 이거 또 이거구나. 이거 사다리, 사다리 여기랑 저쪽에 또 오네. 이거 하나, 내, 하나 내리고. 아 j 스커버 c 샷. 또, 딴데, 딴데, 딴데. 바쁘다, 바빠. 바쁘다. 아이고야. 언제 또 이렇게 사대를 올렸어? 아 u 스커버 o 한번 더. 어허! 떨어졌다. 메롱. 또 없나? 자, Soldiers, Move out. 또 온다, 또 온다 다 죽여버려 자, 아처스 커버비 후! 바로 샤! 바로 차고, 야, 이거 뭐야? 아, 저 스카버뱅! 자, 솔 o l d i e 하! 오호! 됐보다또 오나? 계속 오네, 이네. 아, just c 피지 깨죽님! 스티커 한개 고맙습니다. 앙! 찌찌뽕이군! 찌찌! 뽕! 샷! 아, 니가 사주세요! 피지 깨중님 스티커 한개 감사합니다. 앙! 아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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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겼다, 우리가! 아이씨! 통풍을 위해서 저 아래가 비어져 있는 것 같은데. 피지깨중님 또 하나 감사합니다 앙! 자 이제 어디로 가야되지? 마을이 개판이 돼버렸구만 커널 커널이니까 뭐냐 저기 커널 커널 저거 무적 커널? 운하 운하 운하다 운하 자 운하로 우나로 가려면 어디로 가야 돼? 우나 화살표 보여줘 화살표 길 이건가? 이쪽 아닌 것 같은데? 우나 게트더 커널 우나 어디 있어 우나 나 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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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길이 이쪽이야? 아 이게 길이야? 브리튼이 오고 있어요. 브리튼 놈들이 온다고요. 뭐 애애 애 소리 나? 애기 소리 나는데? 어디서 나는 거지? 오케이 또 있다 오 예. 헬퍼 누구야? 어디야? 어디서 나는 소리지? 어 이어서, 뷔, 뷔, 이거? 찌 <화. 화>. <화>. <화>. <dignity> <wire> <Combatrecme> 와이 야샤 으잉? <목소리> <목소리> 이쪽이 아닌가? 이쪽인가? 어, 아닌가? 이쪽인가? 길치야, 길치? 이거 무슨 아, 어, 여기구만, 사다리가 있구만 칼 말고 저거 있어요. 저 뭐, 이름 까먹었다. 이름을 까먹었네. 저거 이름 뭐냐? 칼 말고 활말활활 활, 활 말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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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 이름 이거 있어요. 이거 좀 전에 제가 주신 거. 오. 오천내고창 맞아 창창 창 있어요 창. 오. 우 후! 파. 하나 둘셋 죽어라! 오케이, 세방또 없나? 아우, 창다 썼네? 뒤치기! 하하 Yeah no, 이리로 가는 건가? 이거 아닌데 이쪽인가 보다. 아 여기구나 여기 맞다. 오 불났어. 넘어가고. 자 이걸 밀어버리면 되나봐요. 밀어버리고. 좋아, 밀어 여기 이쪽에 길 올라가자. 빨리 살아, 남아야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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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살았어. 우후. 려바 어이구, 이거, 이거이구 이거 뭐하니? 좋아어 올라가자. 야, 더블 쳐야 할수 있었나 본데? 아, 너무 아깝다. 아, 더블 처형 할수 있었는데 아깝다. 음. 이쪽이구나 길은. 와, 하, 나이스 창이지 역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막어. 오케이 킬 스트릭 나이사 좋았어 허삭삭삭 그렇지 <놀람> 아, 라이즈입니다. 라이즈, 이게 라이즈를 다들... 근데 저도 그렇지만 약간 가도 보호 냄새가 더 나게 생각을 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 아닌가? 이게 사람들이? 오, 죽었어. 어 이쪽으로 배 지나가네. 저아 이쪽으로 가보자. 오 빨리 가야겠네 이거. 자 이거 또그 나왔다. 오 이거지 이게 이게 재밌지. 날 따르라 가자 가다가 활 들면은 방어. 어. 이게 평점이 안 좋은 게뭐 단순 전투 이거보다 그이 로마 이 팩트를 너무 이렇게 뭐라 그래지 너무 게임으로 만들어 버려고 이제. 실제로 이게 그림은 되게 사실적이잖아요. 근데 그거에 비해서는 너무 왜곡이 됐다고 하던데 그게 감점 요소가 되게 많다고 들었거든요. 저는. 거기에 이제 추가로 추가로 이제 뭔가 단순 반복적인 모션의 등장. 오징이 뭐잘 안됐다 뭐그 얘기, 그 얘기 들었거든요 저는. 와! 자, 다른 BJ 얘기하지 마세요. 특히, 특히, 아프리카 하시는 분들 얘기는 하지 마세요. 무섭습니다. 갱당해요, 저. 이쪽인가? 내려가는 것 같은데, 이로 그리고 저 사람은 여러분, 이민재판을 하시던지 아... 참... 쓰읍, 절로 가는 거네, 길은? 일로도 갈수 있나? 그 사람이 뭐개 노잼이라고 한 대잖아요? 야, GTA 하는 방에 가서는 야, GTA 개 노잼인데 이거 왜 하냐? 이러고 아... 싫더라고 그리고 저 옛날에 게임 할 때도 들어와가지고 깽치고 가고 아 아마존으로 콜옵을 사서 하는데 복돌이냐 이러더라고 그거 굳이 뭐 스카이프 아이디도 아는데 스카이프로 할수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종교 활동을 하시는지 참. 아무튼 여러분, 가급적이면은, 예, 다른 사람 얘기 좀 하지 마세요. 천막이 거쳐진다고요? 저쪽에? 오, 깽치고 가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요. 일단 <laughs> 두번 당했어요, 두 번. 그래서 너무 싫더라고요. 음, 맞아. 신도들이 또 그런 것도 있으니까.